작년에 상추물김치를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못 잊어서 상추물김치를 오늘 또 합니다. 이 상추는 쿠팡에서 2kg 시켰어요. 로메인 상추를 시켜야 돼요. 상추가 아삭아삭 하려면 로메인 상추 말고는 아삭한 게 없어요. 로메인 상추를 시키셔야 됩니다. 상추를 나달나달 휘어줄게요. 상추물김치를 먹으면 돈나물 김치 맛이라고 그럴까? 약간 그런 맛이 나요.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 작년에도 상추물김치를 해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상추는 식초물에 담갔다가 깨끗하게 씻어서 건져놨어요. 먼저 건고추를 중간중간 이렇게 가위로 다 잘라줄게요. 건고추는 8개만 할게요. 건고추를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담가 놓을게요. 물을 자박자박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퉁퉁 불려 놓을게요. 고운 고춧가루 종이컵으로 한 컵입니다. 물을 500ml만 붓고 퉁퉁 불려 놓을게요. 덩어리를 숟가락으로 다 풀어주고요. 퉁퉁 불려서 고추장처럼 해놓을게요. 그래야 고춧가루에서 날래가 안 나고 고춧가루가 둥둥 뜨지 않고 맛있어 보입니다. 덩어리는 다 풀어주고요. 실파가 있어서 실파 반단 준비했고요. 양파 3개, 사과 1개, 홍고추 4개, 청양고추 10개. 야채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양파를 채를 썰어줄게요. 여기 꼭지는 이렇게 따서 버리고요. 여기도 안 좋은 데는 좀 잘라서 버리고요. 이것도 이렇게 오려내고요. 그리고 채 썰어줄게요. 양파는 조금 도톰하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양파는 채 썰어서 2개 들어갈 거예요. 사과는 반 개만 해서 깍두기처럼 썰어서 갈을 거예요. 씨는 제거를 해주고요. 믹서에 들어갈 거 먼저 썰어가지고 갈아줄게요.
깍둑 썰기를 해서 갈아줄 거예요. 사과는 반쪽이고요. 이렇게 해서 믹서에 들어가고요. 양파 반 개도 깍둑 썰기로 해서 갈아줄 거예요. 간마늘 얼려놨던 거 2큰술 들어갈게요. 요거는 까나리 액젓이에요. 까나리 액젓을 200ml 넣었어요. 요거는 매실액기스예요. 매실액기스 100ml 들어갔어요. 통통 불려놓은 건고추를 건져서 넣어주고요. 새우젓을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작년에는 밀가루 풀을 써서 넣었었죠. 올해는 밥 2숟가락 들어가요. 생수를 500ml만 부어줄게요. 생강을 2톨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갈아올게요. 아까 전에 양파만 채 썰어 놨었는데 요거는 실파입니다. 쪽파 대신 실파 들어가도 괜찮아요. 실파를 4, 5cm 썰어줄게요. 반단입니다. 사실 거면은 쪽파를 사세요. 저는 실파가 한 단 있어서 그냥 까서 썼습니다. 청양고추를 어슷썰기로 돼가지고 썰어줄게요. 국물이 좀 칼칼하라고 청양고추 10개 넣을게요. 청양고추 어슷썰기로 해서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홍고추는 쪼개가지고 씨를 다 뺄 거예요. 씨를 다 빼올게요. 홍고추는 채 썰어가지고 고명으로 넣을 거예요. 홍고추는 이렇게 길게 채를 썰었어요. 양파, 청양고추, 홍고추, 쪽파 이렇게 준비했어요. 상추를 대야에다 담아주고요. 천일염을 솔솔 뿌려놓을 거예요. 상추를 또 올려주고요. 천일염을 솔솔 또 뿌려주고요. 상추를 또 올려주고요. 그리고 천일염을 좀 뿌리고요. 상추를 또 올려주고요. 소금을 또 뿌려주고요.
상추를 또 올려주고요. 상추가 약간 절어야 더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절이는 거예요. 상추에 뿌려질 소금은 3큰술 정도 되는 겁니다. 상추 남은 거 마저 올려주고요. 천일염을 조금만 더 뿌릴게요. 이렇게 해서 10분만 둘게요. 김치에 들어갈 국물을 만들어 볼게요. 갈아 놓은 거 다 부어주고요. 요거 생수가 1리터예요. 여기다 부어서 이렇게 흔들흔들 해가지고 부어주고요. 생수를 1리터 더 부었어요. 2리터 들어간 거예요. 생수가 3리터째 들어가는 거예요. 고운 고춧가루 불려놨던 거를 체에다가 걸러줄게요. 고춧가루를 이렇게 해서 걸러야 국물이 깔끔해요. 그래서 이렇게 걸러주는 거예요. 생수를 부어서 걸러줄 거예요. 생수를 받아서 여기다 걸러줄게요. 양념이 아깝잖아요. 이렇게 해서 걸러가지고 남는 거는 버리던지 필요할 때 쓰면 돼요. 천일염 2큰술만 넣고 간을 좀 심심하게 맞출 거예요. 소금을 좀 녹여줄게요. 상추를 깨끗하게 씻은 거기 때문에 헹구지 않고 그냥 합니다. 한 번만 뒤집을게요. 이렇게 뒤집어 놓고 국물을 볼 거예요. 고명으로 썰어놨던 청양고추 넣어주고요. 양파 들어가고요. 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홍고추 들어가고요. 다 들어갔어요. 쪽파가 있으신 분은 쪽파로 하시고요. 요거는 실파가 제가 있어가지고 실파로 다 했어요. 국물만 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국물 보주고요.
상추가 숨이 죽으면 물을 더 부을 거예요. 물을 2리터만 또 부어줄게요. 국물을 봐가면서 하는 거예요. 물을 1리터 더 부어주고요. 물을 2리터 더 부어줄 거예요. 1리터, 2리터. 물 2리터 더 들어갔어요. 국물을 맛있게 하려면 뉴스가를 조금만 넣을게요. 그래야 맛있어요. 음식이 너무 달아도 안 되고 너무 단 게 안 들어가도 맛이 없잖아요. 국물 간은 가족들 입에 맞춰서 하세요. 심심하게 드시는 분은 짜면 물을 조금 더 부으면 되고요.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더 넣으면 되고요. 상추물김치를 이렇게 해서 익혀놓으면 정말 시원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생수는 토탈 7리터 들어갔어요. 오늘은 정말 시원하고도 맛있는 상추물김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